안녕하세요. 꼬마 스튜디오의 꼬마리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현대 i10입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경주 가는 길, 우연히 마주친 i10 페이스리프트. 경차답게 정말 작은 크기를 자랑하는 i10입니다. 실제로 보니 캐스퍼 크기가 맞습니다. 전면 헤드라이트는 기존 i10 디자인과 동일한 것으로 보이고요. 안개등 디자인은 2022 니로와 비슷한 모습이네요. 그릴은 CN7 아반떼와 비슷합니다. 개인적으로 창문 라인과 크기를 봤을 때 캐스퍼보다 낫다는 생각이 드네요. LED DRL 라인은 헤드라이트 하단에 들어옵니다. 경차인데도 있을 건 다 있는 i10. 휠은 이번에 공개된 스타게이저와 매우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i10을 살펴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컨텐츠는 역시 꼬마 스튜디오. 꼬마 스튜디오에서 다양한 차량 컨텐츠를 만나보세요.